폴 스콜스, 케빈 더브라이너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로버트슨. 자, 제칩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자, 수비가 붙은 상황에서 드리블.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호마리오. 자, 골대로 향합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오야르사발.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스루 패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비에이라, 오렐리앵 추아메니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비에이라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데니스 자카리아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오른쪽 잘 봤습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전진합니다. 엘링 홀란드 받았습니다. 아, 제쳤어요. 때리나요? 낮게 줍니다. 슛! 여기서 들어갑니다. 선제골입니다. 전북현대모터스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엘링 홀란 능숙하게 수비를 따돌렸습니다.
이렇게 슈팅이 좋은 선수를 위험 지역에서 내버려두면 안 되죠.
Goal!
이건 수비가 방심한 거예요.
After 31 minutes is number 23, Erling Haaland. Erling Haaland. Erling Haaland.
전북현대모터스 선제골로 앞서 나갑니다. 스코어 1대0.
자, 이대로 기세를 탈 것인지 아니면 상대가 균형을 맞출 것인지 이 다음 골이 또 중요해지겠습니다.
포를란 스루패스 가로챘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슛! 칸 선방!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자, 카운터 시도. 포를란 뒷공간을 노립니다. 사이드를 봅니다.
흐름 좋은데요.
열렸어요. 슈팅! 알렉산더 아놀드, 폴 스콜스, 폴 스콜스 왼쪽 측면으로 오야르사발, 반다이크 공 가로채기. 자, 역습 기회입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끊었습니다. 전반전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아직은 한 골 차지만 멋진 수비를 선보이며 좋은 경기를 펼쳤거든요. 이제부터는 골을 더 많이 만들어내면서 확실하게 경기를 끌고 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Just a quick announcement, it is now time for our special lottery. Please grab the tickets you were given when you were walking through the gates.
후반전 이어드립니다. 전북현대모터스 현재 1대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데니스 자카리아. 자, 역습인데요. 메시, 디에고 포를란 뒷공간으로. 자, 때립니다.
이야, 이걸 막아내는군요. 좋은 위치 선정 덕에 한 골을 막아냅니다.
전북현대모터스 탄탄한 수비로 공을 뺏어옵니다. 코너킥입니다.
AEK 아테네로서는 큰 키에서 오는 이점을 활용해서 공격할 겁니다. 짧게 내주네요.
호마리우. 발기술이 좋은데요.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좋은 기회였지만 타이밍이 맞질 않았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오야르사발. 볼을 쫓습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자, 카운터 시도. 제쳤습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슛! 멋진 계속 몰아붙입니다.
아,
아, 상대 수비 실수를 놓치지 않는 좋은 슈팅이었습니다. 전북현대모터스 대처가 좋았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Substitution in progress.
AEK 아테네 벤치가 움직입니다. AEK 아테네 한꺼번에 두 명을 바꿔주는데요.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71,550.
전방으로 길게 보냈지만 잡지 못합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수비수 없습니다. 슛! 들어갑니다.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이걸로 동점.
아, 따라붙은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아, 결과적으로 패스미스 한 번이 뼈아픈 실점까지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Goal!
방금같이 미드필드에서 커트 당하면 지금처럼 실점으로 이어지게 되거든요.
After 61 minutes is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죠.
number 11.
AEK 아테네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강팀끼리의 경기에서는 원더골이 터지기를 기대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런 기회가 자주 있는 건 아니거든요. 기회가 왔을 적에 결정을 지으면서 동점을 만듭니다. 수비가 너무 많은데요.
메시, 아슈라프 하키미.
혼자서 가나요? 혼자서 가나요?
아, 이어지는데요. 반다이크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자, 왼쪽 봤어요. 나카무라 슌스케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받았어요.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더브라이너 열려있는데요. 슛!
아,
흘러나왔습니다. 올렸죠? 베켄바워 패스 인터셉트. 데니스 자카리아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공간으로 패스. 벗겨냅니다. 결정적인 찬스인데요. 슛!
아직 있습니다.
측면을 활용합니다. 좋은 드리블인데요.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메시!
Substitution on the field.
양팀 모두 같은 타이밍에 벤치가 움직입니다.
Number 17, Kevin De Bruyne. Number 13, Mikel Oyarzabal. Number 23, Erling Haaland.
필리포 인자기, 네이마르, 폴 볼스.
Coming on the field, number 18, Bruno
위험한 상황입니다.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Fernandes. Number 10, Neymar. Number 9, substitution.
오른쪽에서 계속 올라갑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측면으로 스루 패스. 메시. 왼쪽 잘 봤습니다. 제치고 나갑니다. 위치 좋습니다.
자, 이건 있어요. 자, 이거 있어요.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메시. 브루노 페르난데스.
슛!
슈팅! 칸 선방. 잘 막아냅니다.
이걸 막아내나요? 멋진 선방입니다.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대단한 선방이 나왔습니다. 자, 박스 안에는 사람이 점점 늘어납니다.
펀칭! 알렉산더 아놀드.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브루노 페르난데스. 자, 크로스 헤더! 골키퍼의 선방!
아, 굉장히 좋은 시도였어요.
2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아직 기회 남아 있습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호마리우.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필리포 인자기.
찔러주는데요.
전북현대모터스 여기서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경기 종료. 잘 싸웠지만 무승.